반갑습니다 여러분, 라이트모카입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된 전격술사 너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너무 궁금했고 일단 전격술사 바로 가볼 거기 때문에 바로 테스트를 해보러 왔습니다. 그래서 스킬들 어떤 게 있는지, 또 이제 스킬 설명은 어떤지, 룬을 썼을 때는 어떻게 바뀌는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투에 들어가면요, 일단 평타부터 보실까요? 이게 평타입니다. 영상에서 봤던 그냥 그대로인 것 같아요. 손끝에서 번개가 나간다. 일 번 스킬 낙뢰부터 보시겠습니다. 낙뢰는 캐스팅이에요. 그러니까 차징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요렇게 날아가는 스킬이에요. 보시면 가운데 이미지가 조금씩 변하는 거 보셨죠? 이게 차징 단계별로 데미지가 조금씩 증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변하는 건데요. 자, 다시 볼게요. 자, 낙뢰 스킬 설명을 보시면은 데미지가 차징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대 차징 단계 삼 단계까지 아까 보시면 땅, 땅, 땅 더 보셨죠? 차징 시간이 매우 짧아요. 그래서 그냥 풀 차징으로 쏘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과충전 확률이라는 게 있는데요. 과충전이라는 스킬 이따 보시겠지만은 이걸 쓰고 나서 과충전 스택을 쌓을 수가 있어요. 쌓으면은 과충전 기본 스킬 효과로 중첩당 스킬 데미지 증가 십 퍼센트가 붙거든요. 그래서 스킬을 쓰면서 과충전을 계속해서 스택을 쌓아가는 게 이 전격술사의 전술이 되겠는데, 다른 스킬들은 사용하면 스킬을 다 사용했을 때 끝에 가서 스택이 하나씩 쌓입니다. 낙뢰는 다른 스킬들이랑 다르게 너 좀 빠르게 빠르게 쓸 수가 있잖아요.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얘만 이제 과충전을 빨리 채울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좀 사기잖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단계별로 과충전 확률이 존재한다. 얘만 존재해요. 풀 차징하면 백 퍼센트인데 나머지 스킬들도 이제 풀 차징으로 가는 거니까 백 퍼센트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만 요게 존재한다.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보시면 중복 타격 시 데미지 증가라는 게 써 있잖아요. 이게 좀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오늘 나온 상황에서 제 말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를 생각하시고 들어주세요. 단일 타겟으로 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원래 차징당 타겟 수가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삼 차징이 됐으면은 타겟이 세 명한테 쏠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도 이제 그런, 그런 걸 표현하려고 영상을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세 명한테 쏠 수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타겟이 한 명밖에 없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거죠. 그래서 이 추가 타겟 하나당 삼십삼 퍼센트를 증가시켜준다 라고 일단 이해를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차징 단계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그래서 최대 처음에는 백 퍼센트겠죠. 그 다음에 삼십삼, 삼십삼, 삼십삼 이렇게 해서 이백 퍼센트. 그러니까 단일 타겟에게 풀 차징으로 때렸을 경우에 이백 퍼센트 데미지를 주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이해했는지는 이제 뒤에 룬 설명하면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이게 틀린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테스트를 할 수 있는 <laughs> 환경이 넉넉치가 않아서 나중에 더 좋은 정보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냥 예, 요런 느낌이구나 라고만 봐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일 번은 마나를 소모하고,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 이제 이 번, 삼 번 스킬은 마나를 충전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낙뢰라는 스킬 보셨고요. 자, 그 다음에 전자기 폭풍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에 나온 거랑 똑같아요. 전자기 폭풍을 쓰는데 이걸 썼을 때 설명을 보시면 적들을 밀쳐내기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중심으로 끌어당기기까지 한다. 그러니까 모으는 스킬인데 어쨌든 밀어내기 때문에 아마 싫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대거, 예, 유저분들. 어쨌든 <laughs> 적을 밀어내고 당기면서 마나를 회복한다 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은 마나를 소모한다. 자, 이 번은 마나를 회복한다. 근데 전자기 폭풍은 보시면 channeling입니다. Channeling이에요. 요거는 캐스팅이고요. 요런 차이가 있다. 캐스팅은 마나를 썼고요. Channeling은 마나를 회복했습니다. 자, 그럼 삼 번 볼게요. 갈래번개. 자, 이렇게 해서 범위 공격을 하면서 마지막에 빔을 쏘면서 마나를 또 회복을 해줍니다. 자, 보시면 자, 데미지 이렇게 영 점 오 초당 영 점 오 초마다 이렇게 주다가 충격파 데미지 주고 마나를 회복을 해준다. 이것도 channeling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 일 번, 이 번, 삼 번 보시면 일 번은 차징이고 마나를 소모하잖아요. 그리고 바로 쓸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이 번, 삼 번은 쓰시면 마나가 차고 channeling이면서 쿨 타임이 좀 생깁니다. 자, 요것도 좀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마나를 소모하는 게 있고 마나를 채우는 게 있으면 결국은 이걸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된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좀 주의 있게 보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라즈마 망토 보겠습니다. 플라즈마 망토를 사용하시면 주변에 볼이 생겨요. 볼 네 개가 생겨서 돌아다니면서 정해진 횟수만큼 몬스터를 타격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공격 횟수를 다 소모하고 나면 사라집니다. 근데 이게 공격 횟수가 차징에 따라서 다르다. 자, 차징이죠. 얘는. 다시 볼게요. 차징 들어갔죠? 그 다음에 차징 횟수만큼 전기가 날아가는 거죠. 자, 보셨죠? 근데 얘는 차징이라면 아까 뭐라고요? 마나를 쓰겠죠? 마나를 쓰는 겁니다. 차징이니까. 자, 보시면 여기 마나 게이지 보시면 밑에가 마나 게이지잖아요. 쓰면 달죠? 예. 그래서 일 번, 사 번 차징이면서 마나를 쓴다. 이 번, 삼 번 channeling이면서 마나를 채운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마나를 사용하는 것과 마나를 채우는 것. 자, 여기서 또 이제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패시브를 보셔야 돼요. 자, 패시브를 보시면은 이게 이제 주요 패시브가 될 것 같아요. 마력 집중이라는 패시브인데 차징 스킬을 최고 단계까지 사용하면 정해진 확률로 channeling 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한다. 왜냐면 아까 channeling 스킬 쿨 타임이 길었잖아요. 그 다음에 channeling 스킬을 끝까지 사용하면 다음에 쓸 차징 스킬의 준비 속도가 증가하고 마나 소모량이 영이 된다. 차징 속도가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약간 이 직업 자체가 너무 악사랑 비슷해. 악사도 보면 이게, <laughs> 이게 무드를 올리는 거랑 내리는 거를 반복해서 쓰면서 무드의 버프를 받아야 되는 것처럼 얘도 차징이랑 channeling을 번갈아 가면서 쓰면서 이 버프를 계속 받아줘야 된다는 겁니다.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해서 channeling의 재사용 대기시간을 줄여야 되고요. 왜냐면 재사용 대기시간이 길잖아요. 그 다음에 차징은 오래 걸리니까 차징 속도도 이제 올려줘야 된다. 더 빨리 차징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마나 소모량이 영이 된다. 왜냐면 데미지는 결국은 일 번 스킬로 줘야 되거든요. 이 번, 삼 번도 데미지 주긴 하는데 메인은 일 번이야. 일 번을 많이 쓰려면 mana가 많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이렇게 반복해서 써야 된다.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다. 자, 그럼 오 번은 뭐냐? 오 번이 이제 과충전 스킬인데요. 과충전 스킬은 뭐냐면 얘를 사용한 상태에서 다른 스킬을 사용하면 과충전 스택이 쌓여요. 과충전 스택 하나당 데미지가 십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마나 소모량도 증가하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써야지 제대로 효율이 나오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를 쓰고, 자, 간단하게 말하면 얘를 먼저 쓰고 오 번을 쓰고, 그 다음에 차징 쓰고, channeling 쓰고, 자, 다시 차징 쓰고, channeling 쓰고, 차징 쓰고, channeling 쓰고, 이렇게 하다 보면 과충전 스탯이 계속 쌓여가죠. 육까지 쌓죠 벌써. 최대 이십오 중첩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딜을 하는 거다. 그리고 이제 과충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파괴 섬광이라는 걸 쓸 수가 있어요. 자, 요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여기도 보시면 과충전 효과가 많이 쌓여있을수록 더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다. 이게 파괴 섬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과충전을 쓰고 그 상태에서 스킬을 쓰면은 데미지가 증폭되는 버프가 붙는데, 그럼 스킬을 많이 써야 되는데 스킬을 쓸 때마다 mana가 달거나 아니면 쿨 타임이 길거나 이러니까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써가지고 패시브를 사용해서 쿨 타임을 줄이고 차징 속도를 올리고 이렇게 해서 더 빠르게 더 미친 듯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계속 하는 거다. 이게 이 직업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초월 쓰게 되면은 이제 보시면 이 번 스킬이 바뀌었죠? 이렇게. 그 다음에 번개구체 이렇게 날릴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되고, 파괴 섬광도 쓸 수 있고, 자, 이렇게 해서 공격 스킬을 계속 쓸 수 있다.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스킬 알아봤어요. 긴급 점검이 지금 십 분 후에 조졌다! 자, 빨리 찍을게요. <laughs> 자, 씨. 장신구론이 이제 일 번 보시면은 일 번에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천둥이 있고요, 벼락이 있거든요. 이 차이점이 뭐냐면 여기 단계별 추가 타겟 수가 이로 늘어나요. 중요하니까 요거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복 타격 시 데미지 증가 이십 퍼센트. 요것도 보셔야 돼요. 룬이 없을 때는 이게 하나였고 이게 삼십삼 퍼센트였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차징 숫자도 줄어들었죠. 그러면 단계별 추가 타겟 수 이니까 이걸 생각해보면 얘는 여섯 개 타겟에게 쏠 수 있다 라는 걸 예상할 수 있죠. 보시면 영상에도 타겟이 여섯 개로 늘어나 있어요. 이걸 안 꼈을 때는 세 타겟에게 쏘는 걸로 나왔었거든요. 그럼 이게 만약 여섯 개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중복 타겟이 데미지 증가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 타격은 백 퍼센트 데미지일 거 아니에요.
나머지는 다섯 개한테 쏘겠죠. 그러면 그거 하나당 이십 퍼센트로 데미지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백 퍼센트 추가겠죠. 그럼 이것도 결국은 단일 타겟에게 했을 때는 이게 천둥을 쓰든 안 쓰든 결국은 똑같이 이백 퍼센트가 아니냐. 이게 제 생각이고, 자, 그 다음에 일 번에 들어가는 또 다른 룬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벼락룬입니다. 자, 벼락룬 보시면은 데미지 증가가 백 퍼센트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아까 전에는 이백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단일 타겟일 경우에. 얘는 하나당 백 퍼센트씩 증가한다 그러면 이거 하나는 백 퍼센트일 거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은 얘는 사백 퍼센트가 되는 게 아니냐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쏴봤더니 어, 데미지가 두 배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썼을 때랑 안 썼을 때랑. 자, 전자기 폭풍에 들어가는 거는 역장이에요. 근데 역장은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냐면 얘를 꼈을 때 한번 써볼게요. 그냥 썼을 때는 이제 얘가 이제 channeling 하는 동안에만 모아주고 그 다음에 펑 터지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걸 쓰고선 쓰면 이렇게 하다가 터지고 이게 남아있어요. 혼자. 설치형으로 바뀐다. 그리고 계속 몹을 모아준다는 겁니다. 근데 몹을 모아주는 이런 시스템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이걸 선택하시는 거죠. 근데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게 이게 보스 몬스터한테는 어차피 끌려진, 끌어당기는 게 이게 글라스 기분한테 먹히겠냐고. 안 먹힐 거 아니야 어차피. 맞지? 가고일한테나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잡몹 대상일 거기 때문에 잡몹 대상은 어차피 다른 스킬로도 그냥 녹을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다. 어, 모르겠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스킬은 이제 도관이거든요. 자, 도관을 쓰면은 어떻게 되냐면 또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도관을 쓰면 원래는 이게 Forked Lightning으로 나가면서 마지막에 펑 터지는 거였는데 얘도 설치형으로 바뀝니다. 바뀌어가지고 이게 주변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데 어떤 식으로 주냐면 내가 때렸을 때 때렸을 때 추가타 느낌으로 나가요. 추가타랑은 다른 개념인데 때렸을 때 나가. 그래서 이게 자, 더 유용해 보인다. 데미지를 주는 측면에 있어서 얘는 이제 다단히트가 가능하거든요. 계속 뭐 이런 스킬도 같이 써주면서 번개 나가면서 이러면 이제 영수증 계속 올라가는 거죠. 미쳤죠? 예, 요런 게 가능하다. 이게 도관이랑 이게 차이고 Forked Lightning보다는 이게 더 효율적으로 느껴진다. 이 느낌만 보세요. 효율은 나중에 이것저것 써보고 나서 정리할 테니까 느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이제 룬이 그렇다라는 거. 사 번 룬 볼게요. 장막인데 요것도 좀 의미가 있어 보이는 게, 자, 들어가면은 원래는 이게 요거, 요거 생기잖아요. 여기에다가 색깔이 조금 바뀌어요. 보시면은 색깔이 좀 바뀌고 이 효과는 좀 안 보이잖아요. 이 효과가 뭐냐면 여기에 추가타가 붙습니다. 추가타 확률 오 퍼센트가 붙고요. 급소 회피 확률 자체도 이십 퍼센트로 늘어나고 여기에다가 반격 데미지 저 그런 개념으로 삼천육백 들어간다. 맛있다. 뭐 유틸성이나 뭐 생존력이나 뭐 이것저것 괜찮죠. 추가타까지 들어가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볼게요. 자, 오 번이 방전입니다.
방전을 사용하게 되면 여기에서 스킬이 너무 크게 변하게 돼요. 과충전을 썼을 때 스킬 데미지 아까 십 퍼센트씩 증가하는 그 효과를 보려고 이제 했었잖아요, 세팅을. 근데 이걸 보면은 그게 없어져요. 그게 없어지고 그냥 자체적으로 주변에다가 데미지를 주는 스킬로 바뀝니다. 말 그대로 방전이 되는 거예요, 전기가. 방전이 되는 스킬로 바뀌어가지고 그냥 전기를 계속 데미지를 준다. 근데 이거 나쁘진 않더라고요, 데미지 주는 게. 거기에다가 이제 여기 차이점이 뭐냐면 오 번을 쓴 다음에 마지막에 번개를 팡 쏘는 게 있었잖아요, 아까는. 거기에서의 이 중첩단 데미지 증가 퍼센티지가 번개 폭풍이 더 높다. 요런 차이가 있다 라는 거. 근데 저는 솔직히 스킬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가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이제 호불호가 갈릴 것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간단하게 스킬이랑 스킬론 전체적으로 한번 싹 한번 알아봤고요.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십 초 남았거든요. 자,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
마비노기 no, 마비노기 no, 마비노기 no, 마비노기 no, 판타지, 판타지!